대끼리 왔나? 반갑대. 네, 오늘 가난한 사람의 뇌와 성공한 부자들의 뇌에 대해서 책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을 읽고 바로 공유한다. 니도 성공한 부자들의 뇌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잘 듣고 업그레이드 해가라. 가난한 사람과 부자들의 뇌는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을까? 함은 대다수가 생각의 차이가 있는 거 아이가, 그리고 뇌가 생각을 위해 진화해왔다 아이가 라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 가난한 사람과 부자들의 차이는 움직임의 차이에서 발생한다. 그리고 뇌는 생각이 아니라 움직임을 위해 진화해왔음을 알 수 있다. 리사 펠드먼 배럿의 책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의 바로 첫 부분부터 나오는데, 5억 년 전 과학자들이 캄브리아기라고 부르는 시기에 진화적으로 새롭게 중요한 것 하나가 등장했는데, 바로 사냥, 헌팅, 생명체가 다른 생명체를 잡아먹는 행위, 포식이라는 게 등장한다. 물론 이전에도 서로가 서로를 먹어대긴 했지만 한 생명체가 다른 생명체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게 되었고 의도적으로 목적의식을 가지고 먹게 된 것은 캄브리아기 때부터 시작된다. 이런 고의적 섭식은 뇌가 발달하는데 크게 기여를 하게 되는데, 잡아먹는 자, 포식자나 먹히는 자, 피식자 모두 자신들을 둘러싼 세계를 더 많이 감지하도록 진화하게 되고 더 정교한 움직임이라는 새로운 능력을 부여받게 된다. 포식자와 피식자 모두 사냥이라는 새로운 세계에 더 빠르게 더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운동체계를 발달시키기 시작했고, 포식자는 먹잇감을 향해서, 피식자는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 달리고 몸을 돌리고 잠수할 수 있도록 뇌가 발달되기 시작했어요. 600개가 넘는 근육의 움직임을 감독하고 여러가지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고 혈액을 하루에 2000갤런씩 뿜어내고 수십억 개 뇌세포의 에너지를 조절하고 음식을 소화하고 노폐물을 배설하고 병과 싸우는 이 모든 것을 얼추 72년간 잠시도 쉬지 않고 해내는 당신의 뇌의 핵심 임무는 이성, 감정, 상상, 창의성, 공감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에너지가 언제 얼마나 필요할지 예측하고 움직임을 효율적으로 해내도록 신체를 제어하는 것. 즉 간단히 말해서 뇌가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생각이 아닌 아주 아주 복잡해진 신체를 운영하는 것이 되었다. 이처럼 우리는 생존을 위한 움직임, 생존을 위한 움직임, 생존, 생존, 생존을 위한 움직임을 하는데 해야 할 일을 끝없이 미루면서 집구석에서 유튜브 쇼츠, 릴스, SNS에 푹 빠져 있는 것은 피식자의 생존 방식일까? 포식자의 생존 방식일까? 당연히 피식자의 생존 방식이지. 반면에 리스크가 있음을 알면서도 이를 감수하고 집요하게 문제들을 마주하고 해결하고 극복해 나가는 것은 피식자의 생존 방식일까? 포식자의 생존 방식일까? 바로 포식자의 생존 방식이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 피식자인 토끼의 생존 방식은 토끼 굴 속에 들어가서 포식자가 사라지기를 기도하면서 잠만 자고 기다린다. 이는 내가 집구석에서 박혀서 부자가 되길 기도만 하면서 SNS하고 잠만 자고 현실 도피하면서 알아서 되길 기다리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 반면에 포식자인 재규어의 생존 방식은 숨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닌 사냥하는 것에 있다. 포식자한테 도망과 회피는 없어요. 오로지 사냥만이 유일한 생존이다. 은밀하게 준비하고 집요하게 온 힘을 다해서 달려들고 단번에 숨통을 끊어버리는, 상대가 똑같은 포식자인 악어일지라도. 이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하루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고 혼자서 공부하고 계획하고 리스크를 감수하고 사업을 시작해서 행동으로 옮겨서 결국에 승리를 쟁취하는 멋진 내 친구랑 같다고. 누가 봐도 성공은 피식자의 것이 아니라 포식자의 것이란 것을 단번에 알겠지? 그러면 나는 피식자인데 포식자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댓글 달지 말고 네가 좋아하는 비생산적인 짓거리, SNS, 게임, 뒹굴뒹굴 하지 말고 네가 하기 싫은 것, 독서, 공부, 운동, 청소, 일찍 일어나기, 식단, 일, 사소한 것부터 네가 하기 싫어하지만 해야만 하는 미루고만 있는 것들을 지금 당장 행동으로 옮겨서 시작하면 그게 바로 포식자가 되는 방법, 포식자가 되는 길이다. 쉽게 성공하는 성공 따위는 절대로 없다. 명심해라. 쉽게 성공하는 성공 따위는 절대로 없다고. 성공이 가치 있고 ocean view 고층 LCT가 가치 있고 람보르기니가 가치 있는 이유는 개나 소나 쉽게 얻을 수 없기 때문인 것을 뻔히 알면서 고생 안 하고 쉽게 얻고자 하는 그 얄팍한 마음가짐, 태도 때문에 내 인생은 딱 집구석에서 SNS하고 게임하고 뒹굴뒹굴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현실만 끌어당긴다. 내가 진짜로 성공하고 싶다면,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어렸을 때 운동회에서 줄다리기를 했을 때를 떠올려라. 이기고 싶다는 한 가지 목표만을 생각하고 온 힘을 다해 줄을 끌어당겼던 행동이 우리 모두가 유일하게 경험했던 성공의 메커니즘이다. 승리를 쟁취해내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끌어당겨야 한다. 그것이 바로 포식자가 자신만의 사냥 기술로 집요하게 먹잇감을 쫓고 부정적인 보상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보상으로 생각하면서 사냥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작은 목표물 다음에는 큰 목표물로 사냥감을 바꾸어 최상위 포식자가 되어가듯이 성공한 소수의 사람들은 피식자가 아닌 포식자로서 행동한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 부자의 인터뷰, 연설가, 인생 코치, 그 어떤 동기부여, 자기개발, 책 속에 담긴 성공 비밀, 노하우, 수많은 방법론들은 피식자들의 생존 방법론이 아니라 포식자들의 사냥 방법론이다. 네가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들어도 사냥에 나서지 않는다면 국물도 없다. 다 헛짓거리다. 자, 정리하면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집구석에 숨어서 SNS 하거나 잠만 자는 것은 토끼굴에 숨어있는 피식자랑 같다. 성공하고 싶으면 포식자로서 유일한 생존 방식인 사냥에 나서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는 방법론은 포식자 꿈나무를 위한 사냥 방법론이지 피식자를 위한 방구석 생존 방법론이 아니다. 포식자가 되고 싶으면 해야 하는데 미루거나 해야 하는데 하기 싫거나 하면 좋은데 하기 싫은 것, 즉 네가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하면 된다. 친구야, 남자 아이가 토끼 새끼 할 거가 호랑이 새끼 할 거가? 난 호랑이 새끼 할란다. 친구야, 같이 포식하자.